안녕하세요. 위스터디입니다. 오늘은 실연으로 힘들어하는 친구에게 사용할 수 있는 영어 표현 다섯 개 준비했습니다. 저도 외국 생활할 때 외국인 친구가 여친이랑 헤어져서 막 힘들어하고 있는데 어, 영어로 뭐라고 해줘야 할지 참 막막하더라고요. 한국말로 하면 뭐 해줄 말이 참 많지만 어, 공부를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런 상황에 어울리는 영어가 뭐 딱딱 떠오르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연애 관련 영어 다섯 개. 첫 번째, 마음이 식다. Fall out of love. 흔히 사랑에 빠진다고 하면 fall in love 이라고 하죠. 안 그렇습니까? I can't fall in love with you. 난 당신과 사랑에 빠질 수가 없어요. 그런데 사랑이 식는다는 영어로는 사랑에서 빠져나온다고 합니다. How can you fall out of love? 어떻게 사랑이 식을 수가 있니? 왜 그 있잖아요. 봄날이 간다 라는 영화 중에 유명한 대사 있잖아요. 어떻게 사랑이 변하니? 하는 거.
어떻게 사랑이 변하니?
Some people fall in and out of love quickly. 어떤 사람들은 금방 사랑에 빠졌다가 식었다 한다. 금사빠다. 맞죠? 두 번째, 술로 시련을 잊는다. Drown 누구누구의 troubles in drink. 이 영어 표현은 꼭 사랑이나 연애에 국한해서 쓰는 표현은 아닙니다. 다른 근심, 걱정이 있을 때에도 사용 가능한 표현이니 잘 알아두셨다가 꼭 써보세요. Drown은 익사하다 또는 익사시키다는 뜻입니다. 물에 빠져 죽는 거 있잖아요. 어, 그리고 drink를 어, 명사로 쓰면 음료 또는 술이라는 말로 쓰입니다. 그러니까 이 표현을 우리말로 직역을 해보면 근심을 술에 익사시킨다 이렇게 되겠죠. 어, 그래서 근심거리를 술로 잊어라는 의미가 됩니다. 발음을 살짝 짚고 가자면 영어에서 드이 붙어 있으면 드르라고 발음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drive는 drive라고 하시면 안 되고 drive, drink는 drink라고 하면 안 되고 drink, drown은 drown 하면 안 되고 drown. 아무튼 예문을 보자면 He tried to drown his troubles in drink. 그는 그의 근심을 술로 달래려 했다. 슬픔에 술만 먹고 있는 친구에게 술로 괴로움을 잊으려고 그렇게 했었는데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You can't drown your troubles in drink. 가끔 in drink 대신에 in coffee로 붙여서 어, 커피로 근심을 잊는다 라고 사용하기도 합니다. I tried to drown my troubles in coffee. 나는 커피를 마시며 근심을 잊으려고 했다. 세 번째, 어, 나도 겪어봤잖아. I have been there before. 사실 이 문장을 그대로 놓고 보면 현재 완료의 경험용법으로 어, 난 전에 거기 가본 적 있어 라는 말이에요. 어, 현재 완료하면 막 머리가 아프기 시작하고 막 그러죠. 다 압니다.
암튼 하지만 이 표현을 상대가 겪고 있는 상황을 어, 나도 겪은 적이 있다는 말로 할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실연의 고통을 겪고 있는 친구에게 나도 네 맘 다 안다 임마. 나도 다 겪어봤잖냐. I have been there before 임마. 어, 연애도 못 해봤으면서 이런 말 하고 그럼 안 됩니다.
그러면 안 돼.
그리고 이 표현은 좋은 경험을 이야기할 때는 사용하지 않고 주로 안 좋은 이야기할 때 사용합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I know how painful it is. I have been there before. 나도 다 겪었잖아. 네 번째, 비교할 걸 비교해라. Apples and oranges. 이 표현 역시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으니 꼭 알아두세요. 어, 이 표현은 누군가가 서로 비교할 수 없는 대상들을 비교하려고 할 때 그 둘은 비교의 대상이 될 수 없다는 의미로 씁니다. 만약 실연의 아픔을 겪는 친구가 전 여친의 새 남자친구와 자신을 비교하며 자신을 비하를 하고 있다면 You are comparing apples and oranges. 비교할 걸 비교해라. 또는 The guy and you are apples and oranges. 걔하고 너는 비교 대상이 아니잖아. 다섯 번째, 세상에 이성은 많다. There are plenty of fish in the sea. 실연으로 기운 빠진 친구에게 야, 세상에 여자는 많다. 이런 식으로 어, 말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쓰시면 됩니다. 원래 fish는 물고기, 생선을 의미하지만 어, 비격식으로 사람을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장에서 fish는 사람을 의미하죠. 어, Stop crying. There are plenty of fish in the sea. 아, 그만 좀 울어라 임마. 세상에 여자는 많다. 말하는 대상이 남자면 여기서 fish는 뭐 여자가 되겠지만 반대로 여자에게 이 말 할 때는 이 fish가 남성을 의미하게 되겠죠. There are plenty of fish in the sea. 세상에 어, 이성은 참 많다. 괄호하고 근데 네 건 없다. 그래서 이 괄호 안에 있는 의미를 어, 우리는 잘 이해를 해야 되죠. 제가 외국어 학과를 나왔거든요. 외국어 학과. 그래서 괄호 안에 있는 의미를 상당히 잘 파악을 잘합니다. 네. 네, 오늘 연애 관련해서 사용할 수 있는 영어 표현 다섯 개 공부해 봤습니다. 어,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다음에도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위스터디였습니다.